안녕하세요. 바둑에듀입니다. 오늘도 재미있는 문제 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흑돌을 살려야 되는 문제인데 잘 한번 풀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백을 잡으면서 살아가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먼저 흑이 세수입니다. 이 활로의 수를 계산할 때는 모두 감싸려면 몇 군데의 활로가 있는지 살피시면 되는데요. 제가 표시해 놓은 것처럼 1, 2, 3, 3개의 활로가 있습니다. 자, 흑의 수가 많이 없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 흑을 끊고 있는 백돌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흑이 살려면 두 집을 내거나 아니면 자기를 끊고 있는 상대방의 돌을 끊어서 잡아버려야 되는데요. 아주 무시무시한 운명에 처해 있는 이 흑돌 어떻게 살릴 수 있을까요? 먼저 위에 있는 백돌은 활로의 수가 너무 많고 봉쇄가 되지 않기 때문에 싸울 엄두가 안 납니다. 그렇다면 아래에 있는 백돌과 싸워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찝어가는 것은 자기의 수도 한 수 줄인 꼴이기 때문에 바로 잡히게 됩니다. 이런 수는 이제 생각해 볼 수가 없겠고 다른 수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젖히는 수는 어떨까요? 자, 젖히면 백도 막습니다. 자, 이때 그냥 이으면 이제 백이 바로 위에서 이렇게 조여갑니다. 이것은 흑이 더 이상 해볼 데가 없죠. 먹여치더라도 따내면 그만입니다. 자, 그렇다고 흑이 이런 곳을 단수치는 것도 백이 따내면서 흑을 잡아버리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젖히는 수는 실패라는 겁니다. 이제 백이 바로 막아서 안 됐고, 자, 그러면 그냥 내려 빠지는 수는 어떨까요? 자, 이렇게 낭떠러지 쪽으로 자신의 돌을 몰고 가는 것은 여러분이 웬만하면 피하시면 좋습니다. 이제 백이 이렇게 막아갔을 때 활로의 수가 더 이상 많이 늘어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이 문제에서는 급소가 중요합니다. 이 급소를 처음에 잘 찾아 놓으시면 그 다음은 풀어가기가 좀 쉬우실 거예요. 자, 이렇게 찝는 수, 이런 수도 안 되어 있죠. 백이 단수를 쳤을 때 안에서 안형이 나옵니다. 이것은 나가도 따내버리면 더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의 중요한 첫 수는요, 바로 이 수가 되겠습니다. 이 급소 자리를 두시면 잡을 수가 있고 흑을 살릴 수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백의 입장에서도 최선의 수를 둬야 되겠습니다. 일단 넘어가지 못하게 해야겠죠. 이렇게 바로 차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그 다음의 수가 또 중요한데요. 여기서도 역시 흑은 세수입니다. 잘못 두면은 바로 잡힙니다. 이렇게 바로 막아가는 수는 백이 어떻게 될까요? 이제 바로 백이 이렇게 조여가는 곳은 단수를 맞았을 때 백이 잡힙니다. 그래서 백도 이렇게 조여가는 것은 안 되고 아래쪽에서 둡니다. 자, 이렇게 단수를 칩니다. 그럼 흑은 두 집을 못 만들게 하려면 이렇게 나가야겠죠. 다른 곳을 두는 것은 따내서 숨구멍이 독립된 숨구멍이 두 개가 나오면 산다는 것은 이제 우리가 이미 알고 있고요. 그래서 흑도 나가야 되는데 백이 위에서 조여가면 이것은 흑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그냥 바로 막아가는 수는 흑의 실수가 되겠고요. 여기서 잘 둬야 됩니다. 두 번째로 흑의 묘수가 나와야 됩니다. 찝는 수도 안 된다고 했고 어떤 수일까요?
바로 이렇게 찝어가는 수가 정답의 수가 되겠습니다. 자, 이때 바로 위에서 백이 막으면 흑이 단수를 치는 동시에 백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백도 이렇게 단수를 치거나 있는 수를 둬야 되는데 안쪽에서 단수를 치면은 잡히는데 바로 바깥쪽에서 단수를 쳐서 백돌을 잡게 됩니다. 흑은 두 수, 백은 한 수라서 잡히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백은 두 점을 잡아야 되는 것이 최선의 한 수인데요. 이때 흑이 이렇게 단수를 쳐볼게요. 자, 그러면 백이 따냅니다. 이 모습은 조여가면 바로 단수에 맞고 또 먹여쳐서 이 백돌을 노리겠다 둔다면 백이 위에서 막아서 유가무가 형태로 흑이 잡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첫 수만 맞췄다고 끝이 아니고 그 다음에 수도 예리하게 잘 두셔야 돼요. 여기서는 흑이 끊어서 단수 치는 수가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이제 백이 따내야겠죠? 이때 그렇죠. 이제는 보이실 거예요. 바로 먹여쳐서 단수를 칩니다. 따내면 바로 바깥쪽에서 막아서 이 백돌을 잡고 흑을 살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다시 처음으로 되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수, 이 모습에서 흑이 포기하지 않고 살릴 수 있는 수, 바로 이 급소가 중요했고 백도 막아가는 최선의 한 수인데요. 이때 두 점으로 키워서 두는 수가 아주 독수가 되겠습니다. 이제 백이 단수를 치면 끊고 따냈을 때 먹여치는 수까지 두면은 이 문제를 잘 해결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오늘의 문제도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수읽기 능력 저와 함께 문제를 푸시면서 많이 향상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